네, 지금 소개팅 장소로 가고 있어요.
어머, 피해요.
남자를 위험에서 구해낸 배달부.
이봐요, 괜찮아요?
윽, 나 좀 일으켜줄래요?
큰일 날 뻔했잖아요.
고마워요. 생명의 은인이네요.
안 다쳐서 다행이네요. 그럼 전 이만.
저기 살해하고 싶은데 연락처라도 주세요.
사례는요, 뭘 당연한 일을 한 건데.
배달부는 떠나고 남자는 소개팅 장소에 도착하죠.
안녕하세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장난쳐요. 십 분이나 기다렸잖아요.
미안해요. 오는 길에 사고가 있어서. 듣던 대로 미인이시네요. 꽃을 준비했습니다.
먹지도 못하는 걸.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까요? 차는 뭐 타고 다녀요?
사장님, 정말 평생 함께 하실 분을 찾고 있다면 첫 만남부터 사장님의 재력을 다 보여주지 마세요.
저기요, 뭐 타고 다니냐고요? 벤츠, 페라리?
아, 저는 에스 이십이라고.
처음 듣는데 외제차인가요?
자전거입니다. 운동도 되고 환경에도 좋죠.
아, 진짜 이 양반이 말장난하나. 집은 있겠죠?
그럼요. 월세로 작은 원룸에 살고 있어요. 둘이 살기 아늑하고 딱이죠.
월세, 게다가 원룸이라니 대체 무슨 생각으로 소개팅에 나온 거예요?
원룸 살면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남자는 소개팅 나오면 안 됩니까?
됐고 어느 정도 수준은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 아까워 진짜. 딴 데 가서 알아보세요.
고객님, 주문하신 버블티 배달이요.
하, 때마침 버블티가 날 위로해주네. 야, 잠깐, 이게 왜 반밖에 안 남았지?
어머, 죄송해요. 오는 길에 사고가 좀 있었는데 그때 쏟아졌나 봐요. 제가 변상해드릴게요.
니값 배달부한테 몇천 원 받으려고 내가 이래. 오늘 일진 더럽네 진짜. 매장에 컴플레인 걸겠어.
아, 한 번만 더 실수하면 잘린댔는데.
또 만나네요.
당신은 아까 여기서 뭐 하세요?
방금 소개팅 나온 여자한테 차였어요. 저 때문에 곤란해진 것 같은데 하루 일당이라도 드릴게요.
됐어요. 그쪽 잘못이 아닌걸요. 저런 사람 많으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데 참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저에겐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요. 사실 아버지가 많이 아프셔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병원비로 집도 차도 다 팔고 지금은 빚뿐이지만 가족이라곤 둘뿐인데 저라도 열심히 일해서 아버지를 지켜야죠.
그렇군요. 아버지 수술비가 얼마죠? 제가 해결해 줄게요.
당신이 그 큰 돈을 줘야 할 이유는 없어요. 아까 도와드린 건 누구나 했을 당연한 일이에요.
사장님, 큰일입니다.
무슨 일이지?
본점 메인 셰프가 사장님의 비법이 담긴 노트를 들고 잠수 탔어요.
이 자식 날 배신해?
라이벌에게 팔기라도 하면 우리 회사는 끝이라고요.
당장 새로운 레시피가 필요하겠어.
괜찮다면 제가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요? 저희 아빠가 아프기 전에 외식 사업을 하셔서 보고 배운 게 많거든요.
배달부는 고급 정보를 술술 털어놓습니다.
김비서, 이 아가씨 말대로 신제품을 만듭시다.
네, 사장님.
오늘 당신 덕에 여러 고비를 넘겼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에요. 그럼 전 이만.
아가씨, 혹시 남친 있어요?
저 같은 배달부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게다가 저는 아버지 병원비 벌기 바빠요.
사실 저는 성공한 외식 사업가예요. 당신같이 선하고 똑똑한 여자를 찾고 있었어요. 괜찮다면 함께 회사도 키우고 사랑도 키워볼까요?
두 사람의 시작을 축복해주세요.